술래잡기 놀이 공연을 시작. 이거 봐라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도망은 못 가지. 돈 냄새가 난 다 내놔. <laughs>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나랑 다 놀. 힘내볼까?
출발할 시간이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날 찾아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나한테서 득 좀 보게. 이리 온. <laughs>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도망은 못 가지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다 내놔. <laughs> 나랑 다 놀. 힘내볼까?
너의 의지일까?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